이제 당신은 이미 완벽한 사람입니다. 이제 재밌는 일화들이 많은데요. 스님께서 순대집에서 노승을 만나면 이게 참 재밌더라고요. 그 일화를 좀 한번 들려주시고, 스님이 왜 그 노승에게 순대와 막걸리 값을 치르겠다고 하셨습니까?
대개 보면은 이제 그 스님들이 공부, 쉽게 말해서 율을 공부하고 참선을 잘하고 또 경을 잘 보는 이런 스님들은 자기처럼 모든 사람이 잘해야 한다고 생각하거든.
예.
그래서 이제 우리도 참선하는 사람들도 한 10년 하면 뻣뻣합니다. 한 20년 하면은 더 다 고요 속에 있죠. 30년 하면 참선 잘한다는 생각도 없어요. 그 학인이 노스님이 대구 서문시장에서 노스님이 아주 수행을 잘하는 노스님이 순대에다 막걸리를 먹으니까 그 학인의 눈에는 정말 인정을 스님이라는 생각이 안 들고 정말 땡초 중에 땡초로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그 학인이 스님 이게 무슨 짓입니까? 스님이 돼갖고 사람 많이 다니는 데서 순대국과 막걸리를 먹고 있습니다. 그게 노스님이 토굴에 사는 스님이 자세를 다 하고 스님 죄송합니다. 고개를 댔어요. 그게 분이 넘쳐서 갔단 말이에요. 그 율사 스님은. 근데 어떤 면에서 보면은 저는 그런 내 눈 밖에 있다 해서 내가 아닌 것은 아니더라고. 나의 또 다른 모습이잖아요. 우리도 충분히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스님이라는 이유 때문에 우리는 그걸 못 오고 있잖아요. 근데 그 노스님 봤을 때 내가 봤을 때 노스님은 한 생각이 신스님이라.
예.
순대를 먹고 막걸리를 먹어도 마음이 동요하지 않는 스님이라. 그렇기 때문에 학인이 경책을 했을 때 일어나서 죄송합니다. 그런 노스님에게 나는 나한테 돈이 있다면은 다 주고 싶더라고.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예. 그러니까 이 벽암록에도 파자소함이라고 그 이제 그런 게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그 젊었을 때는 젊은 그 푸릇푸릇한 기상에 이제 젊었을 때는 물론 그런 게 있어야 되지만은, 대부분 다 그럴 때는 또 겉모습에 속고 뭐 다 속지 않습니까?
나의 또 다른 모습이고. 예, 알죠. 예, 있어야 하고. 그러니까 선방에도 오래 다닌 스님들은 수자라는 생각까지도 놓아버려.
네, 그러니까요.
예, 또 그것도 정리가 된 거죠, 다.
예, 예,
안 수고하면 그렇게 되죠. 안 수고한 사람 눈에 봤을 때 노스님은 그 한 생각 쉰 사람이라.
예, 예,
그러니까 겸손하다 죄송합니다.
예. 아, 그럼요.
예.
저도 그 순댓국에다가 막걸리 잘 이제 앞으로 <laughs> 받아드리겠습니다. <laughs> 이미 저는 여러 번 그런 적도 있지만. <laughs> 예, 예. 그 이제 스님 책에서 이제 보살님이 남편으로부터 자기 남편으로부터 외면받는다고 이제 하소연하는 그때 이제 그 이유에 대해서 더 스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특히 자식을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설명할 내용을 보고 아, 무릎을 탁 쳤는데요. 부모가 자식을 어떻게 키워야 됩니까?
뭐 이제 그런 것은 저도 이제 사회생활을 많이 안 해본 사람은 모르지만은 예, <laughs> 그래.
아니, 자식 안 길러본 스님이 훨씬 잘하시더라고요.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우리 주변에 이런 일이 있잖아요.
예.
예를 들어서 부모가 잘 살면 자식이 부모 돈은 자기 돈으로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대학을 보내주고 해도 부모 돈만 바라보. 그래 부모가 어느면 어느 만큼 다 해주잖아요.
예.
근데 부모도 나이를 먹고 돈이라는 게 한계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사업하고 어찌다 보면 다 뺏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부모 잘못이다. 자식하고 의절을 하더라도 자식을 위해서는 경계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예.
자식이 잘못 가고 있을 때는 끊어줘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기를 잡는 방법을 가르쳐 줘야지 고기를 갖다 주면 안 되는 얘기예요.
예.
내 주변에 그런 보살님들 자식한테 올인을 하고 지금 힘들어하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예.
이게 자식 잘못 가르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대학 보내주고 결혼시켜주면 그걸로 해야지 너무 자식에 올인하다 보면은 내 자신이 말년이 비참한 거예요. 자식도 마찬가지예요. 자립을 못하기 때문에 자식도 행복하지 않아요.
예.
그래서 어머니의 지혜가 필요하다. 부모의 지혜가 필요하다.
예.
정 가지고 키우면 안 됩니다. 어느 정도 딱 되면은 자식이 자립할 수 있도록 놓아야 해요.
예.
놓아야 해요. 그렇게 한 사람들은 오히려 자식이 부모님에게 더 잘합니다. 그런데 맨날 받다 보면은 부모가 힘들고 어려워도 끝까지 받으러 손을 내밀지 않아요.
예.
그것 부모 잘못입니다. 자식 잘못이 아니라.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래서 참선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그런 것들을 경계를 끊어줘야 한다는 얘기예요.
예.
결국에는 자식도 불행하고 부모도 불행하고. 아마도 여기 있는 보살님도 그런 고통을 받는 분이 한두 분이 아닙니다.
예, 예.
여기 안에도 있습니다. 이 박수치는 보살님.
예, 예.
<laughs>
<laughs>
있어요. 내가 여기 저 커피숍을 하고 사업을 한다 해서 내가 보살님 그만 주십시오.
예. 예.
그래도 있는 거면 다 줘. 그래서 지금 보살님 옛날에는 벤츠 타고 다니되 지금은 택시도 못 타고 다니고 지하철 타고 다녀.
예. 아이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스님 진짜 이건 정말 요즘 시대에 제일 필요하신 말씀 같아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그 불교 호스피스 능행 스님 그 이제 뵀는데, 거기 이제 예를 들면 10개 병상에서 거기는 이제 다 이제 죽음이 다 정해지신 분들만 거기 이제 그러니까 이제 일주일 뒤에 돌아가실지 한 달 뒤에 돌아가실지 3개월 뒤에 돌아가실지 그것만 차이가 있을 뿐이지 다 이제 뭐 이제 시한부에서 못 산다는 분들만 거기 가 있는데, 그러면 그 10병상 중에서 이제 곧 돌아가시는데 그러면 이제 남편이나 부인이나 자식이 그 돌아가실 분을 돌보신 분이 10병상 중에 몇 명이나 됩니까?
예.
제가 여쭤봤어요.
예.
그러더니 세상에 스님 몇 명이나 될 것 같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한두 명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깜짝 놀랐어요. 아니, 지금 죽을 날 다 받아놨는데 옆에서 돌보는 사람이 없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참말로 이게 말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특히 돈으로 자식을 키우면 돈으로 망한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끝에까지, 그러니까 돈을 더 이상 이제 다 물려줘 버렸거나 이미 이제 돌아가시는 것이 다 정해져 있다. 그러면 더 이상 빼먹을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면 아예 돌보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안 보죠. 예, 그래.
그러니까 이거 세상이 참 망조가 들어도 참 심각하구나. 그래서 자식을 이렇게 돈으로 주는, 그러니까 받는 버릇만 키우면은 이게 자기도 고생해보고 자기도 남한테 이렇게 회양하고 주는 버릇을 길러야지 끝없이 받는 버릇, 부모로부터 받는 버릇만 기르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예, 그렇지.
그러니까 굉장히 요즘에 정말 너무 중요한 얘기고 참, 우리 딸도 이 얘기 들으면 뜨끔할 것 같은데 <laughs> 우리 아빠가 더 이상 돈 안 줄 것 같구나 <laughs> 그러면서 주는 이렇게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그 스님께서 이제 재벌이나 돈 많은 사람들이 폐병에 많이 걸린다고 하셨는데 왜 그렇습니까?
인간적인 돈이 많은 사람들, 또 이런 스님들도 돈이 많은 사람들은 대개 보면 사람을 경계하잖아요.
예,
결국엔 사람이 사람을 통해서 결국은 돈 때문에 고통을 받게 돼요.
그렇죠.
그런데 인간의 오장육부 중에서 가장 폐가, 나도 이 기사를 조형원의 내공이라는 책에서 읽었는데 상당히 공감이 가서 좀 써놨는데, 가장 충격을 받는 분이 곳이 폐다고 그래, 폐.
아, 예, 예. 예, 예. 예. 아,
그래서 재벌들이 보면은 폐암으로 가시는 분들이 많다고 그래요.
예.
그래서 돈이라는 것은 참 필요하지만은 그것 때문에 생명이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 돈이 많이 있어도 문제고 없어도 문제잖아요.
예. 예.
그런데 좋은 일을 하고 선행을 하면은 돈은 적당히 쓸 만큼 들어와.
네.
그래서 돈에 따라가지 말고 돈을 잘 이용하면 돼.
예.
오현생 같은 분이 대표적이지.
그렇죠.
그렇게 돈을 많았지만은 본인의 통장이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자가용도 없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세상을 위해서 돈을 쓰다 보니까 그렇게 돈이 들어왔다고 그래요.
예.
그래서 재벌들이 보면은 돈 때문에 충격을 받아.
예.
근데 그 폐, 우리 법정스님 같은 경우는 그 아버지 때부터 폐가 안 좋았다고 그래요.
예, 예.
법정스님 같은 경우.
아, 예, 예.
예. 그 아버님도 폐병으로 이렇게 가셨다는 기사를 제가 봤습니다.
그러니까, 아, 예, 예, 예.
그래서 쉽게 말해서 요즘같이 똑똑한 사람들 의외로 폐암이 많더라고.
예, 그렇죠.
재벌들도 그러고.
예,
그래서 폐가 가장 충격을 받는다고.
예.
이게 돈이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다고 그래요.
예. 그러니까 돈이 원인이 돼서 이제 사람한테 배신감을 느끼고 그러면 폐가 직방으로 이제 훼손이 돼서 그런다고.
예. 예. <laughs> 예. 예.
근데 하여튼 재벌들이나 이런 분들도 참 그러니까 돈이 있는 복이 있는 반면에 사람을 쉽게 경계하는 그런 이 세상은 너무 모든 것이 음과 양이 같이 오듯이 빛과 그늘이 있듯이 모든 사람이 그 사람한테 가면 돈을 바라니까 아, 저 사람 돈이 많은데 나한테나 <laughs> 콩고물이 나한테는 좀 안 떨어지나 전부 다.
늘 경계심 있지. 예.
그러니까 내가 지금 니한테는 콩고물로 보이냐 <laughs> 전부 다 그렇게 되니까 그분들도 얼마나 참 사람 만나기가 겁나겠어요. 참, 아유, 참.
그래, 돈은, 그 스님들도 그래요.
예.
스님들도 돈이 너무 많아도 괴로운 거예요.
예.
그래서 돈이 너무 없어도 또 무시당하고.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적당히라는 게 어려워요. 이게 불교 공부를 하면 적당히 생깁니다.
아하.
참선을 잘하고 기도를 잘하면 돈이 적당히 들어오는데도 들어온 바 없이 쓰고 쓴 바 없이 쓰고.
예. 예. 아, 그러니까요.
그게 이제 무사인 아닙니까?
예.
아무 걸림없이.
예.
예. 그래서 저는 이렇게 불사를 20억, 30억짜리 해도 돈 걱정을 안 했어요.
아.
돈 걱정을 안 했어요. 돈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하니까.
어허.
<laughs>
아. 그러니까요. 아이, 우리 보살님들이 막 웃으시는데, 아이, 스님이 불사를 하니까 저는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서 보살님들이 웃으 <laughs> 예. 요즘 저 부처님 오신 날 앞둔 연등 행사에서도 그 거리에서 뉴진 스님 공연이 엄청난 인기를 끌었는데요. 불교는 욕망과 거친 마음을 내려놓고 고요한 이제 평정을 얻는 것을 이제 추구하기도 하는데, 또 한편에서는 불교도 너무 그 대중과 멀어지지 말고 대중적으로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고 변화해야 된다. 이런 이제 목소리도 크지 않습니까? 스님께서는 그 뉴진 스님 바람을 어떻게 보십니까?
제가 얼마 전에 불교 박람회가 있었잖아요.
어,
예, 그래서 마지막 날 갔는데, 예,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누진 스님이 왔기 때문에 이번 박람회에 생긴 이래 가장 젊은 사람들이 많았고, 제가 가보니까 그렇게 젊은 사람들이 많아요.
오호, 오,
그래서 20대, 30대가 줄을 이루더라고.
오,
그건 뭐 연인원이 10만 명이 왔다고 그래요.
오,
그래서 불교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아,
그래서 그 파급이 누진 스님의 그 공연이 굉장히 파급이 있어요. 그래서 불교가 꼭 산중에서 참선만 하고 염불만 하고 이런 것이 아니고 하면서 관심을 갖다 보니까 호기심이 생기고, 아, 불교도 이런 면이 있었구나.
네,
근데 이것을 이제 젊은이들이 누진 스님의 바람을 타고 절에 왔어도 이것을 이 사람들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제대로 배워서 세상에 그 가르침이 꽃을 피우려면 우리가 준비가 돼 있어야 하는데 한국 우리 대한불교 조계종은 그런 준비가 거의 안 돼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전시효까지 제가 봤을 때는 우리가 더욱 노력을 해서 그 젊은이들이 왔을 때 그분이 불교를 바르게 배우고 그것을 세상에 해양할 수 있도록 우리 시스템이 바꿔줘야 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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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한편으로는 굉장히 그 도움이 되죠. 근데 우리가 지금 준비가 안 됐다.
예. 그러니까요.
조계종이 준비가 안 됐다.
예. 굉장히 이제 그 흥미를 갖고 유진 스님이 이를테면 이제 그 무슨 이렇게 막 몸을 흔들고 이렇게 하지만은 뭐 이 또한 지나가리라 뭐 하면서 굉장히 불교 핵심적인 어떤 무상이나 뭐나 뭐 이제 우리 현실은 고통스러워도 뭐 극락왕생 이렇게 하면서 굉장히 이제 사람들에게 통쾌함, 이 고통받는 젊은이들에게 어떤 이렇게 카타르시스를 주는 측면 그런 걸로 이제 굉장히 저는 좋은 이렇게 호소력을 보이고 참 어떻게 보면 잘하고 있다 이렇게도 보여지지만은 스님 말씀한 것처럼 그렇게 관심을 갖고 이제 절에 왔을 때 정말 이제 조금 근본에서 마음을 쉬고 이렇게 걱정 근심에 사로잡혀 있는 것들을 좀 평정심을 되찾고 자기를 치유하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이제 절에서 내공을 갖추고 이렇게 이제 섭수할 능력을 갖춰야 되는데 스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아직 이제 그런 준비가 좀 미흡하다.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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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하는데, 예.
이런 것은 잘 지적해 주셨고 그걸 잘 갖추도록 해야.
노력을 해야죠, 우리가.
예, 예.